여러분들 누구든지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약한 부위는 분명히 있습니다. 모든 부위가 다 좋을 수는 없죠. 근데 이 약한 부위를 어떻게 운동하면 좋아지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면 근성장, 구독 취소하면 근손실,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불편한 진실을 얘기해야 되는데, 운동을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 3년 정도 열심히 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한 중급자 정도 됩니다. 근데 중급자 정도 됐는데 약한 부위가 있다. 예를 들어서 뭐 나는 팔이 약하다, 하체가 약하다, 뭐 등이 약하다, 그러면은 그 부위는 그냥 약한 겁니다. 운동을 잘 못 해갖고 약한 게 아니고 유전적으로 그냥 그 부위는 약한 겁니다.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한 부위는 그 약한 부위를 운동을 잘 못 해갖고 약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아닙니다. 약한 부위는 그냥 약한 겁니다. 유전적으로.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바디 리액션한 보디빌더 중에 전칠성 선배님 같은 경우에 이두와 복근이 약합니다. 전칠성 선배님이 이두와 복근 운동을 잘 못해가지고 약한 걸까요? 또 최재덕 선배님 같은 경우에도 다른 부위는 굉장히 좋은데 가슴이 좀 많이 약합니다. 최재덕 선배님이 가슴 운동을 잘 못해갖고 약한 걸까요? 아닙니다. 그냥 약한 겁니다. 유전적으로. 3년 정도 웨이트 트레이닝을 열심히 했는데도 특정 부위가 약하다. 그러면 그냥 그 부위는 유전적으로 약한 겁니다. 운동을 잘 못해갖고 약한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 얼굴 같은 경우에도 그렇잖아요. 강동원 같은 경우에는 눈도 코도 입도 다 잘생겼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죠. 저만 봐도 그렇잖아요. 이 얼굴은 굉장히 완벽하게 잘생겼지만 머리카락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몸 근육 같은 경우에도 모든 부위가 고루고루 발달된 사람은 정말 드뭅니다. 숀레이나 플렉스 힐러처럼 모든 부위가 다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은 진짜 진짜 드뭅니다. 그래서 보디빌딩에서는 약점이 적은 사람이 성공한다는 겁니다. 저만 해도 제가 어깨 약한 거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어깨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신경 써서 해요. 근데 안 좋아지는 걸 어떡해? 유전적으로 약하게 태어났는데. 약점 부위를 열심히 해서 어느 정도 보완을 할 수 있지만, 왜 그런 말 있죠? 약점을 강점으로. 근데 사실 이런 말은 보디빌딩에서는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럼 약한 부위는 어떻게 운동해야 되느냐? 약한 부위는 포기하고 운동을 안 해야 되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약한 부위를 좋아지게 하려고 하면은 bulk up을 하면 됩니다.
bulk up을 해서 근육량을 늘리면은 전체적인 몸의 근육이 늘어나면서 약한 부위의 근육도 당연히 커지겠죠. 그래서 약한 부위를 극복하려면은 bulk up을 해서 근육량을 늘리면은 어느 정도 보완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bulk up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유튜브에 검색해 보면 bulk up 방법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런 거 어느 정도 참고는 하시고요. 제가 알고 있는 bulk up의 노하우는 제가 조만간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